네, 저희 책 나는 더 영어답게 말하고 싶다 구동사 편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옷과 관련된 구동사 표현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24번인데요. 아이들이 이제 성장해서 예전에 입던 옷이 안 맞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때 쓰는 구동사 표현인데요. 원어민이 아닌 사람이 생각해내기에 좀 어려운 그런 표현입니다. Grow out of 이런 표현이 있죠. 일단 대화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24. I can't understand why parents would spend so much on designer brands for their babies.
Surely they don't realize how fast their babies will grow out of their old clothes.
네, A가 유명 디자이너 브랜드 옷을 아이들한테 사주느라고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B가 아이들이 얼마나 빨리 자라서 입던 옷을 못 입게 되는지 모른다 이렇게 답을 했죠. 빨리 자라서 입던 옷을 못 입는다 이 말을 영어로 grow out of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해내기 쉽지 않은 표현인데요. 일단 grow는 성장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성장을 하는데 성장을 해서 어떤 상태가 되냐 하면은 out of their old clothes. 오래된 옷에서 out of 벗어나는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해서 더 이상 옛날 옷이 맞지 않는 상태가 된다라고 할 때 그것을 grow out of their old clothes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식 사고방식으로 하면 아이들이 자란다라는 말과 그 다음에 옷이 안 맞는다는 말을 또 fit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써서 또 문장을 추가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grow out of their old clothes 이렇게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여기 보면은 제가 outgrow라는 단어를 썼는데 사실 이 단어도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Grow out of를 한 단어로 줄이면 outgrow가 되는데요. 이 단어를 써서 표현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구동사를 쓰고 싶다 그러시면 grow out of 다음에 옛날 옷을 가리키는 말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해설을 좀 읽어볼게요. Grow out of는 성장해서 뭐뭐해서 빠져나오게 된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grow해서 무엇으로부터 out of 벗어나는 상태가 된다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성장해서 뭐뭐로부터 빠져나오는 상태가 된다는 뜻인데요. 옷을 얘기할 때는 성장해서 더 이상 어떤 옷을 입을 수 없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 아이가 커서 이제 옛날 옷이 안 맞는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옷에 관련된 상황에서만 쓰는 건 아니고요. 어떤 것을 더 이상 좋아하지 않을 정도로 grow, 성숙해졌다 이렇게 말할 때도 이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밴드를 뭐 락 밴드든 보이 밴드든 좋아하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더 이상 좋아하지 않게 된다고 할 때 grow out of certain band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grow 다음에 out of를 썼을 때 성숙해져서 성장해서 뭐뭐로부터 벗어나게 된다라는 뜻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옷과 관련된 표현 계속 볼 텐데요. 네, 25번 대화입니다. 아주 천천히 잘 입는 게 아니고 대충 쓱 빨리 입는 모습을 묘사할 때 쓰는 구동사인데요. slip into라고 되어 있죠. 네, 일단 대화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25. I've already had my shower and I don't feel like taking out the trash.
No one will see you, so just slip into your pajamas and make it quick.
네, 샤워를 다 하고 해서 이제 쓰레기 버리러 나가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죠. 쓰레기 버리는 것, 내다 버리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보통 take out the trash 이렇게 take out이라는 말을 쓰죠. 그랬더니 B가 아무도 안 보니까 그냥 slip into 해라. 너의 파자마를, 잠옷을 slip into 하고 빨리 갔다 와라 이렇게 얘기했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구동사를 쓸 때 이 동사 부분이 세세한 뉘앙스를 표현해 주는 거죠. 옷 안으로 들어간다라고 할 때 여러 동사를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쓱 미끄러져 들어가듯이 빨리 입는다고 할 때는 이 slip이라는 미끄러지다라는 뜻을 지닌 동사를 쓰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편한 옷을 빨리 입는다고 할 때 그냥 wear가 아니고요. 파자마 같은 것에 쓱 그냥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밑에 해설을 좀 읽어볼게요. slip이 미끄러진다는 뜻이므로 slip into는 어떤 곳으로 미끄러져 들어간다는 말인데요. 옷과 관련해서는 마치 미끄러져 들어가듯 어떤 옷을 쓱 입는 모양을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잘 갖춰 입는 옷이나 뭐 입기 힘든 그런 옷이 아니라 잠옷처럼 빨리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을 말할 때 쓰는 구동사죠. 그래서 이렇게 쓱 들어간다 이런 느낌을 묘사하려면 slip을 생각하는 거고요. 그런 옷을 편히 벗는다면은 slip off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take off가 기본 동사잖아요. take off가 옷을 벗는다는 기본 동사인데 이 take 자리에 slip을 쓰면 빨리 미끄러지듯이 옷을 벗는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어떤 옷에서 빨리 빠져나온다라는 의미로 slip out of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신발을 그렇게 잘 신잖아요. 빨리 신거나 바로 신거나 이제 그러는 모습을 묘사할 때 slip one's shoes on 이렇게 하면은 빨리 신발을 신는 게 되고요. slip one's shoes off 이렇게 얘기하면 빨리 신발을 벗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 slip을 활용해서 편하게 입고 벗고 하는 혹은 신고 벗고 하는 모양을 묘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26번 구동사 하나 더 볼 텐데요. 뭐 같은 내용이죠. 아까 slip은 이렇게 쓱 미끄러져 들어가듯이 입는 것을 말하고요. 여기서는 hop in이니까 뛰어 들어가는 것처럼, 그러니까 뭔가 좀 헐렁한 옷을 그 옷으로 뛰어 들어가듯이 빨리 입을 때 hop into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먼저 대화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26. If you're free now, shall we go out for dinner somewhere?
Let me hop into a nice dress and put on some makeup before we leave.
네, 그러니까 시간이 되면은 바로 나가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내가 빨리 갈아입겠다라는 의미로 hop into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화장도 빨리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hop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뛰어 올라간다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그 개미와 베짱이 얘기할 때 grasshopper라고 하잖아요. grasshopper. 그래서 풀밭에서 이렇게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곤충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치 뛰어들어가듯이 옷을 빨리 입을 때 이렇게 묘사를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밑에 해설을 읽어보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slip into에서 slip 대신에 hop이나 jump를 쓰면은 옷 속으로 훌쩍 뛰어들어가듯이 한 번에 신속하게 옷을 입는 모양을 나타내게 됩니다. 역시 동사 부분을 바꿔서 세세한 뉘앙스를 표현하는 그런 그 구동사의 기본 원리가 잘 드러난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27번 대화 볼 텐데요. 예쁘게 차려입는다, 잘 차려입는다라고 할 때 get dolled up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인형을 의미하는 doll 있죠. 그래서 마치 예쁜 인형처럼 차려입는다라는 뜻으로 쓰는 표현이죠. 대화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27. It's been over an hour, but she's still in her room and not yet ready.
It's her first date, so obviously she wants to get dolled up and make a good impression.
네, 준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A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B가 첫 데이트라서 잘 차려입고 좋은 인상을 남기려고 한다. 이렇게 말했죠. 우리가 구동사를 공부할 때 끝에 up이 붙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up이라는 단어 없이 그냥 앞에 동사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up을 넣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 원래는 동사가 아닌 품사로 익숙한 단어를 동사로 바꾸면서 그 뒤에 up을 붙여서 구동사를 만드는 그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doll up, get dolled up도 그런 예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근데 이 get dolled up이라는 표현에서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항상 수동형으로 get dolled up으로 이런 식으로 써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해설을 좀 읽어볼게요. 이 책에는 명사 다음에 up을 붙여 구동사를 만드는 예들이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나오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doll up도 그 한 예죠. 마치 인형처럼 예쁘게 차려입고 꾸미는 모습을 doll oneself up 이렇게 자기 자신을 목적으로 써서 표현을 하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꾸민다, 내가 그렇게 차려입는다면 get dolled up처럼 이렇게 수동형으로 써야 되겠죠. 그래서 나 자신을 꾸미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을 꾸며주거나 이렇게 얘기할 때 doll up이라는 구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소나 세척과 관련된 카테고리로 넘어가서 28번은 넘어가고 29번 구동사까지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때를 벗겨낸다라고 할 때 scrape off라는 표현이 있죠. scrape는 이렇게 한 꺼풀을 살짝 벗겨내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지닌 동사고요. 그 다음에 소멸을 의미하는 off, 지난번에 slip off 보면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박탈 혹은 뭐 소멸을 의미하는 off이기 때문에 scrape off라고 하면은 얇은 막을 하나 벗겨낸다라는 뜻이 되죠. 먼저 대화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29. The dogs were out playing in the mud and now they've destroyed the house.
I think we're going to have to scrape the dirt off the floor because it's so thick.
네. 멍멍이들이 진흙탕에서 놀다가 뭐 집안으로 그대로 들어와가지고 집안이 지저분해졌다, 이제 이런 뜻이죠. 그랬더니 거의 마루에서 한 꺼풀 벗겨내다시피, 그러니까 그 dirt를 뭐 mud일 수도 있고 그 dirt를 한 꺼풀 벗겨내다시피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scrape off라고 얘기를 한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off가 소멸이나 박탈을 의미하는데 어떤 식으로 소멸이나 박탈이 되느냐, 벗겨내는 것처럼 박탈이 된다, 이런 의미죠. 제가 해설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scrape가 표면에 얇게 붙어 있는 것을 벗겨낸다는 뜻을 지니고 off는 이탈이나 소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scrape off는 지저분한 것을 벗겨낸다는 말이 되죠. 역시 구동사, 다른 구동사 활용법과 마찬가지로 off를 그대로 둔 채로 동사를 바꿔서 peel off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peel이 우리가 잘 아는 이제 과일 껍질 까는 것 같은 거, 벗겨내는 것 같은 거 그런 걸 말하죠. 그래서 껍질을 벗긴다는 뜻을 지니기 때문에 peel off라고 해도 비슷한 scrape off하고 비슷한 의미를 지니게 되죠. 네, 그래서 오늘 29번 구동사 scrape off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